근데 사람은 이 예수님의 역할을 따라 살 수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금식하셨으니까 나도 금식해야 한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수님이 금식함으로 시험에서 이겼는데 나도 금식해서 이런 시험을 이기겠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자신의 인생에서 큰 시험이 닥치면 이제 금식을 합니다. 그러나 예수님의 금식의 내용은 시험을 이기게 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. 메시아로서 자격을 검증하기 위한 그런 시험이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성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인간의 역할보다 예수님의 역할을 찾아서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. 성경을 읽는 자들이 어떤 자세로 성경을 읽느냐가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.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무작정 성경을 읽으면 잘못되기 쉽습니다. 성경은 예수님을 기록한 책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으로 읽고 예수님의 역할을 찾아서 해석하고 이렇게 적용을 해야 합니다. 따라서 믿는 자들이 성경을 읽을 때 주의할 점은 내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라는 관점에서 성경을 읽으면 이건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예수님의 관점, 따라합시다. 예수님의 관점, 예수님의 중심, 예수님의 구원의 시각으로 예수님의 역할을 찾아서 읽어야 됩니다.